안녕하세요. 의성농원입니다. 8월 9일 날 도담자두를 수확해서 이렇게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. 숙성되어 가는 과정과 또 맛은 어떨까? 원래 34도까지 올라가는 그런 무더위가 지난주까지는 계속되었습니다. 지난 아래께 토요일부터 날씨가 좀 수그러들어서 32도, 오늘 또 한 32도까지 올라가지 않겠나 생각됩니다. 지금은 이제 선선한 가을 날씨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어떻든 주 내용은 도담자두에 숙성되어는 거 여러분들 보시기에 지난번 자두 색깔과 오늘의 자두 색깔이 좀 비교 구분이 갑니까? 색깔적으로는 조금 더 붉은 점이 있습니다. 이거는 많이 푸른 색깔이었는데 조금 붉게 되었고, 이거는 좀 많이 붉어졌습니다. 그러나 색깔이 뭐 정상적으로 붉어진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이 색깔로 봤을 때는 제가 판단하기에 적어도 한 60% 정도는 익은 상태에서 따야 그래도 제법 맛있는 맛을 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리고 이것은 냉장고에 넣은 것도 아니고 말 그대로 34도 올라가는 그런 태양볕의 여름 더위에서 그늘에 놔두은 도담자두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이 19일입니까? 8월 9일, 19일, 10일 후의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제가 이렇게 만져보면은 약간 물렁합니다. 약간 무릅니다. 손이 이제 눌려지는 모습이 느껴집니까? 제가 이렇게 좀 단단하게 눌려보면은 조금 무릅니다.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약간 물러졌어요. 같이 물러졌어요. 그래서 요런 것은 또 참고하시고, 제가 택배는 이 도담자두는 택배를 안 보내는 게 정답이라는 것을 지난번에 다 이야기했지만은, 이 말을 이야기한 거는 제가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 이 도담 품목을 개발했던 분의 말입니다. 그래서 그 말을 옮겨 말했을 때는 택배 판매는 웬만하면은 그 새우란 맛, 그런 맛이 강하기 때문에 택배는 웬만하면은 자제해 주시고 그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맛이 가정에서 드시더라도 좀 60% 이상 된 상태에서 숙성을 한 3, 4일 후에 냉장고에 넣어 두셔서 시원하게 드시면 맹 새우란 맛이든 아주 싱싱한 맛으로 여름에 그 금방 자두를 수확한 그 맛을 느낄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 예, 웬만하면 한 80%까지 익히든지 90% 익히든지 이런 부분은 그 맛에 따라 또 입맛에 따라 같이 놔두고 오랫동안 숙성 후에 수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그런데 원래 제가 또 해보니까는 약은 또 군데군데 나중에 이렇게 쳐보니까는 그 노린재 피해라든가 이런 부분이 강해 가지고 저는 어쩔 수 없이 조금 날짜를 땡겨서 수확했습니다. 지금 제가 오늘도 그 밭에, 자두밭에 가보니까 그때 도담을 몇 개 수확하지 않았던 거 이래 보니까는 달려있던 거 보았습니다. 달려있는 거 몇 개, 한 개 따고 맛도 보니까는 아직도 새우란 맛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 사이에는 제가 약을 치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몇 개밖에 안 달려가 약을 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노린재 피해도 있고 그런 것도 있었고, 예, 자두는 한 8월 15일까지 도담 8월 15일까지 해서 그게 한 대충 마무리 짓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예, 지금 제 혼자라도 여러분을 대신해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요것을. 예, 색깔이 조금 덜 나서 아주 단맛보다는 굉장히 새우란 맛. 제가 아직 뭐 나이는 좀 젊기 때문에 제 인대는 맞습니다. 그러나 연세 드신 분은 좀 신맛을 싫어하시는 분, 새우란 맛, 새우라운 맛을 싫어하시는 분은 좀 맞지 않겠다 생각도 해봅니다. 예, 맛있네요. 예, 여러분들과 10일간 상온 그늘에서 놔두은 도담자두를 함께 보고 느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